들어가서 버프 써야지.
노멀 더스크 가시 오십 층을 왜 여섯 명이나 모여 이 나쁜 놈아.
여섯 명이 오십 층이면 깨고도 남지 않나?
딜직팟을 만들고 있네.
근데 이미 다섯 명이 모였네.
야, 저거 펫 이동장비 주문서 냄새 나는데? 뭐야 저거 주운 거?
펫장비 마력 주면서.
<laughs>
안 써.
텔 뱉는 거 보소. <laughs>
어차피 퍼각이 많이 남아서 나는 금각 버리는, 은각이나 이런 거 다 버려.
허각도 지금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음.
입장 맞추고 답 그리고
어, 이 맵 싫어. 이게 압도적으로 빠른데? 빠른데?
어, 좀 이따가 출근하면 되겠는데. 극딜 삼 분이겠지.
응.
비숍이 있으니 삼 분이 아니고 싶어도 아니고 싶어도 괜찮아.
노블도 써야
오, 좋아. 가만히 있는 거 좋아. 어, 렉. 응?
아크가 다 없어.
그니까.
아이씨, 왜 많이 남았어.
너무 빨리 끝났는데? <laughs>
우리 이제 막 도착했는데 여기? 마지막?
우린 끝났어.
음, 충전하자. 좀 이따가
우리 나로 둘에다가 아크 아델인데. 얘네 괴수들 빨리 잡아줘.
됐다. 전투 분석 켜놨고,
슬슬 충전
풀 컴뱃만 써놓으면 되는 거지?
해야겠네.
어, 맞다. 미리 스위칭 안 해놨다.
노블도 썼고 이번엔 할 일 끝. 왔다.
좋은 크바예요.
아, 난 저 limit break 펼쳐질 때가 제일 멋있어, 진짜. 이거 고르고 후회는 안 한다.
오, 벌써 이 점 오조. 어, 보공 사백이십일 퍼센트? 뭐야, 연바야?
어, 첫 bind는 갑니다.
연바 너무 달아.
아이 씨팔, 나 bind 넣으니까 조인트 어택 쓸 시간이 없잖아.
<laughs>
이거 킹받네. <laughs> 연바 끝나고 나니까 limit break 팔 초 남았대.
그게 제를 숙명이지.
오늘 저 몬스터 씨발 얌전하다고 하려고 했는데 바로 밀어버리네.
어, 뭐야, 씨디를 안 써줬어. 아, 두 번째 극딜.
뭐야, 어디에 샤파이즈가 안 보이냐?
샤프지 리필해달라고 채팅 쳐, 그러면. 바로 써줘, 그러면.
공수가 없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와, 보공 사백이십일.
응, 사백육십칠.
크덴 백십삼. 와, 진짜 법사.
아이, 크뎀 온도 차이 좀 제발. 씨. <laughs> 어떤 새끼는 크뎀이 백십이 퍼고 어떤 새끼는 오십육 퍼, 오십이 퍼고.
그 대신 십 퍼센트 차이 나잖아.
아, 댐퍼 차이는 뭐 그냥 없네.
그래서 bind 들어갈 것 같은데.
그러게. 들어갈 때가 됐는데.
그 bind 안 들어갔다.
왜 bind 안 걸려?
Bind 안 들어갔는데? 아씨, 리레 날라갔다.
난 깠다 이제.
와, 이거 설마 곧 진화하는 걸 알고 일부러 안 쓰고 기다린 건가?
어, 그런 것 같은데?
썩은 물색 오졌다.
어, 근데 리레 날라가서 딜 망했다?
아니, 저거 bind 날라와도 나 노바 들고 있어서 괜찮은데.
이제 십 조 나왔다.
아, 잘못 눌렀죠? 괜찮?
와, 샤레미야 오 단계 어떻게 보냐, 진짜.
씨바, 나 왜 엠버링크 빠져 있었지? 분명히 링크에 넣어놨는데? 엠버링크 단축키에다가
피씨방에서 했다가 집에, 피씨방 했다가 집에서 하면은 그거 가끔 빠져있는 경우 있어. 등록 제대로 안 되는 경우.
그것 때문인가? 엠버링크 쓰는 자리에 원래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? 그,
좋아, bind 십오 초 남았다. 아씨, 알파 뾰롱이 봤어.
그건 귀하군요.
오케이, 이제 고고하겠다.
아, 좀.
와, 블레이드 스톰 방당 이십, 이십삼억. 어차피, 아니, 뭐야, bind 왜 이렇게 빨리 풀려? 아니네. <laughs> 백이네. 아, 아까 리레 한번 날라간 게 너무 크다. 십삼 조 돌파.
어떻게 이십 억 뜨냐? 오, 내 극딜기 이십육억 떴다. 너무 좋아요.
아, 이만도 죽겠네.
역시 가치빵 있냐 없냐 차이가 엄청 큰 거 보소 적폐 이 새끼.
뭐야, 비석 소리가 들렸는데 첫방인가?
파팅 아니야?
웨폰 갈아 껴야지.
오, 이거 신기록이다.
데미지 백육십 퍼센트. <laughs> 에픽 어드벤처 중첩되고 있는 거 봐. 백칠십팔 퍼센트.
이거 잘하면 십오 도 찍겠는데 오늘? 도미네이터 십이에서 십칠 올린 게 이렇게 큰가?
아, 서클이 뭐? 뭐라고?
도미네이터 십이에서 십칠 올린 거밖에 없는데 지금 바뀐 게 그게 존나 큰가 보.
너는 크지 아마?
데미지가 이미 저번 주 분량을 넘었음.
불토 카페 한 번만 더 쓰고 이제 그거 갈아 껴야겠다. 이대로.
이러면 바인드 그거 있겠다.
아,
똥콜 바인드네 이거.
응. 이거 들어야 되는 거.
안돼. 니를 날릴 순 없어.
나도 먹어.
아, 이번에 이십오 조 안 나오겠다.
마지막에 연바 쓰고 끝내면 되겠다. 어, 삼십 초쯤 남았어.
마지막 극딜 한 번 더 쓸 수 있겠다.
이거 어차피 일 분 사십 몇 초에 bind 시작했으면 얘 계속 bind 저항 아니? 끝날 때까지 이제.
어.
끝까지 가는데.
나 limit break 킬래 그냥. <laughs>
에르난 오버 있으면 그냥 던져? 마지막 웨폰 갈아 껴야지. 이십 조는 간신히 나왔다.
뭐야, bind 다시 써야겠다.
쉐레야 이거?
어, 쉐레.
오케이.
재상, 왜 이때 재상이 계속 터지냐고. 또 터졌어!
끝.
이십 조? 최고 데미지.